그럼 생각보다 지브이팔십이 잘 나간다는 뜻인가?
어, 그러니까. 근데도 조용했단 거지. 그래서 내가 오히려 그 가속감이 좀 더디게 느껴지니까 이거 뭔가 잘 안 나가는 거 아니야? 라고 착각했던 것 같아.
박수 한번 쳐줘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플레이앤드입니다. 제네시스의 첫 suv 지브이팔십이 출시된 지가 벌써 한 달이 넘은 것 같은데요. 아직 호불호가 많이 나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개개인의 취향이나 가치가 다르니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. 계약을 넣으면 다가오는 겨울쯤 받아볼 수 있을 거라는 gv80 제네시스 모터 스튜디오에서 대략 두 시간 정도 시승해 봤는데요. 많이 느껴보지 못해 아쉽습니다. 새롭게 적용된 옵션들을 체험하고 시승기를 찍기엔 부족한 시간이었죠. 찍어놓은 영상을 버리려다 지브이팔십이 확 다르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친구와 나누는 대화를 촬영해 반말이 사용됨을 양해해주세요. 먼저 gv80 느낌입니다. 이미 많이 보셨을 테니 특별하게 느껴졌던 것만 넣어봤어요.
이거 당연히 육 기통일 거 아니야?
음, 직렬.
아, 이 뭐랄까? 약간 고배기량 고기통의 그 회전 질감은 느껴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산타페나 이런 뭐 이 점 영 사기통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, 그러니까 조용하다는 건 사실 뭐 크게 와닿지는 않고, 세차고 정숙성에 신경을 썼을 테니까 소음이 좀 멀리서 느-, 들린다는 느낌은 있는데, 특유의 갤갤거림이 나쁘지만은 않아. 약간 그 고배기량의 갤갤거림이 좀 느껴지네. 논란이 됐던 이 물티슈 핸들이 몰라 모양새나 이런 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크기도 크지 않고 좋은데 내 포지션이랑 맞진 않아. 나는 원래 이런 데를 어떻게 이렇게 잡는데 잡기가 여기 옆에는 좀 불편하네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만져보다가 느낀 건데 이 다이얼만으로 해결이 안 될 때가 있더라고. 뭔가 메뉴를 설정하고 다시 이전 메뉴로 빠져나오고 싶은데 다이얼로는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긴 있더라고.
그 되돌아가기 버튼이 없어?
백 버튼이 있지. 근데 어찌됐건 간에 이 다이얼로 이 인포테인먼트를 컨트롤한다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다 대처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부분이 있었어.
터치도 돼.
어, 터치도 돼. 그러니까 뭐 위아래 이렇게 터치 이런 식으로 뭐 옆으로 되긴 하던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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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엘시디에.
어, 그렇지. 엘시디 터치는 당연히 돼.
어.
근데 멀어.
어, 맞아 맞아.
<laughs> 멀어.
그리고 그 중앙 흰색 판이 글씨를 쓸 수가 있대.
어. 어, 요거 손글씨 뭐 맞다.
어, 어, 어.
음, 여기 ambient도 연동되네. 모든 게 다 고급스럽게 움직이는 것 같아. Ambient 뭐 조명의 밝기가 밝아졌다 줄어들었다 하는 거라든가, 앞에 전조등 켜지는 거 보이지? 조명 끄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켜졌다가 스무스하게 꺼지게. 아직까지 국산차들 중엔 이런 건 없었거든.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모든 것들이 다 고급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아. 요거 하나 빼고 요 부분은 그냥 일반 뭐랄까 소형 해치백 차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마감이나 작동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트렁크가 움직이고 이런 게 확실히 지금 있는 차들이랑 달라. 특히 닫힐 때 느낄 수 있던데 쿵 하고 징 당기는 게 아니라 다 닫힐 때까지 온전히 잘 잡고 있다가 문 열리는 것, 뭐 커튼 움직임, 조명이 꺼지고 켜지는 거 다 고급스러운 것 같아. 원래 그냥 화살표로 위치만 표시해주게 돼 있는 건데 실제로 조명이 거기에 비춰주니까 이런 것들은 직관성이 좋아졌다고 보겠지만 그 외 다른 것들은 내비게이션 경로 취소조차 나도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직관성이 난 떨어지는 것 같아.
앞, 옆, 뒤 중에 뭐가 제일 예뻐?
역시 앞, 그 다음이 옆. 뒤는 이쁘지 않아. <laughs> 승차감이 오면서 했는데 크게 뭐 고속으로 달리거나 한 건 아니니까 자세히 알 수는 없겠지만 방지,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방지턱이나 노면이 고르지 못한 곳을 갈 때 뭐 물론 산타페나 이런 차들보다야 당연히 좋지만 케이 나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떨어져.
근데 이게 휠 때문이라는 사람 소리가 있어.
아니, 아니, 휠, 어, 어. 휠이 큰 거보다는 타이어가 얇거나 두꺼운 걸로 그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얘는 지금 이육오 사공이면은 타이어 두께가 어느 정도 있어. 나도 어차피 이칠오 사공이니까 조건은 같다고 봐도 되니까. 너무 쿵 치던데? 생각보다 엄청 느린데?
빠른 것 같지 않다고 하는 한 것 같아.
응? 아니 그게 뭐랄까? 가속감이나 토크감이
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절제돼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승차감이나 정숙성 이런 것 때문에 차 진동은 진짜 없어. 원래 핸들이나 이런 데서는 떨림이 좀 느껴져야 되는데 눈 닿는 곳에 있는 마감들은 다 가죽으로 하고. 나 원래 이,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, 스티치. 너 옛날에 내 라세티 기억나지? <laughs> 내가 다 드러내가지고 다 이 가죽으로 싸서 이 스티치 넣고 했었는데 고급스럽고.
아, 뭐 씨발 영상 쓸 게 없겠는데 이거? 영상에 뭐 쓰냐 이거? 뭐, 씨, 뭐 옵션 뭐 쓸 게 할 게 없네.
짧은 시승에서 느낀 건 고급스러운 실내, 하지만 조금은 아쉬운 승차감과 출력 정도로 정리할 수 있었어요. 하지만 하남에서 서울로 케이나인을 타고 돌아가는 길에 방금 시승한 지브이팔십이 다르게 느껴졌습니다.
지금 다시 이 차를 탔더니 아까 그 지브이팔십이 얼마나 이게 좀 고급스럽고 느낌이 괜찮았는지가 새삼 느껴지는 거지. 뭐 이런 뭐 이거 뭐 디젤, 가솔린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전체적인 온 매무새라고 해야 되나? 느낌이 지브이팔십이 두 단계 정도는 조금 더 고급스럽지 않나. 이게 엔진은 뭐 삼 점 팔 가솔린이라서 그거보다 더 조용하고 정숙해야 되는 건 맞지만 급가속을 할 때 훨씬 시끄러워 이게. 근데 가속감 자체는 걔나 얘나 지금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거든. 차를 조금 거치게 몰면 어 소음뿐만 아니라 핸들이나 엑셀, 기어봉 이런 데 전해지는 진동 이런 것들이 지브이팔십이 압도적으로 조용하다고 할 수 있겠네.
그런 거 같네 진짜.
어어어어 이게 두 개를 비교해 보니까 느껴지네. 아까 아마 이 길 달렸던 것 같은데 노면 소음이라거나 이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소음 같은 게 훨씬 적어, 지브이팔십이.
음. 근데 나는 그 물티슈 핸들이라는 그 핸들도 지금 어 지금 그 이 케이나인 핸들을 보니까 케이나인이 약간 좀 구식으로 보인다 해야 되나?
난 괜찮았는데? 응, 맞아. 아니 뭐 핸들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그렇게 보이긴 하는데, 근데 내가 지금 여길 잡고 있잖아. 난 항상 여길 잡기 때문에 아까 그 물티슈 핸들은 여길 잡을 수가 없더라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야지. 어, 어. 그래가지고 내가 그 포지션은 불편했지만 모양이나 이 가죽의 느낌 이런 것들은 물론 새 차와 한 차의 차이도 있겠지만 음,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요 다시 케이나인 탄지 고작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확 정내미가 떨어지는 <laughs> 느낌이 지금. 계약을 같이 해야 되나? <laughs> 근데 그러네. 되게 뭐랄까 얘 지금 시끄러워.
어, 나도 느껴.
어, 시끄러워. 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바람 소리가 이렇게 컸나 싶을 정도야.
음.
아까 그 차에 있을 때 그 안락함이나 이런 게 차이가 나. 이건 흡사 소나타와 그랜저의 차이 정도 되는 것 같아. 물론 스타트 가격이나 이런 걸로 했을 때 저 최종 가격이야 케이 나인 최고급형이 더 비싸지만 스타트 가격부터가 지브이팔십이 조금 더 비싸잖아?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반체급 정도는 위라고는 생각은 했었는데 이거는 반체급을 넘는 것 같은데, 이게 지브이팔십이 나중에 뭐 가솔린 엔진 뭐 추가 안 돼? 삼 점 오?
이 점 오, 삼 점 오.
이 점 오, 삼 점 오? 그러니까 삼 점 오 가솔린이랑 삼 점 팔 케이 나인이랑 비교해 본다면 이건 뭐 비교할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. 슬픈 예감이. 난 내 차 항상 운전하면서 이렇게 밟으면 시원시원하게 잘 나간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그걸 타다가 이걸 다시 타보니까 그 느낌이 예전만 못한 것 같은 거야.
그럼 생각보다 지브이팔십이 잘 나간다는 뜻인가?
어, 그러니까. 근데도 조용했단 거지. 그래서 내가 오히려 그 가속감이 좀 더디게 느껴지니까 이거 뭔가 잘 안 나가는 거 아니야? 라고 착각했던 것 같아.
케이나인은 분명 지브이팔십 살 바엔 무엇 무엇 사겠다라고 언급되는 차량이 아닙니다. 비교하기에 무리가 있어요. 그냥 시승하고 돌아오는 길에 새삼 지브이팔십이 한 번 더 이렇게 느껴졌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멘트를 몇 분이 들어주셨을지 모르겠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